안녕하세요. 키위의 요리 세상입니다. 오늘은 치즈 소스 파스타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파스타 fusilli 있고요. 푸질리 이렇게 링 모양으로 생긴 거예요. 이렇게 꼬인 요 링 사이로 소스가 잘 묻어요. 이렇게 있고요. 그다음에 이건 one onion, 양파 한 개 쏟아지겠어요. 이건 two cloves garlic, 마늘 두 쪽 있고요. 이건 냉동실에 얼려두었던 파프리카예요. 파프리카는 이렇게 얼려놓으면 언제든지 쓸 수 있어요. 이렇게 frozen red bell pepper, green bell pepper 있고요. 이건 밀크, 우유고요. 이건 파마산 치즈고요. 이건 슬라이스 치즈 두 장이에요. 그리고 이건 grapeseed oil, 포도씨유. 이건 all purpose flour, 다용도 밀가루예요. 그리고 salt, 소금, ground black pepper, 후춧가루 있으면 되겠습니다. 먼저 자, 파프리카는 크게 한 줌 넣어주시고요. 파프리카는 어디든 다 사용해도 돼요. 이렇게 해서 냉동실에 얼려 주시면 되고요. 가세요. 자, 먼저 양파, 양파는 이렇게 half 반 자르시고요. 이렇게 영 점 오 센티미터 square, 영 점 오 센티미터 칼집 내주시고요. 영 점 오 센티미터 square 돌려서 chops, 그냥 이렇게 썰어주세요. 이렇게 꼭지는 버리시고요. 이렇게 담아주시고, 또 이건 뿌리 부분이에요. 이건 이렇게 뿌리 부분을 앞으로 가게 해서 이렇게 영 점 오 센티미터 칼집 내주시고요. 이렇게 돌려서 chops, 이렇게 꼭꼭꼭 꼭지는 버리시고요. 자, 이렇게 하면 채소도 많이 먹을 수 있어요. 이렇게 놓고요. Two cloves garlic, 마늘 두 쪽은 칼을 얹으시고요. 체중을 실어서 꼭 눌러주세요. 이거 햇마늘이라서 잘 으깨져요. 이렇게 해서 꼭꼭꼭 해주시고요. 양파랑 같이 놔주시고요. 이렇게 긴 건 잘라주시고요. 자, next. 불을 켜시고요. Medium heat 중불로 하시고요. Preheat three minute 삼 분간 예열해 주세요. 자, three minute has passed. 삼 분이 지났습니다. 팬이 따끈하게 예열이 잘 됐으면 여기에 이건 grapeseed oil, 포도씨유예요. 포도씨유 일, 이, 삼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. Heat the oil one minute, 일 분간 기름을 데워주세요. 그래야 팬 바닥에 음식물이 눌어붙지 않으니까요. 자, one minute has passed. 일 분이 지났습니다. 이제 여기에 썰어 놓은 garlic, 양파, 파프리카 같이 넣어주세요. 이렇게 해서 stir fry two minutes, 이 분 정도 볶아주세요. 자, two minutes has passed. 이 분이 지났습니다. 양파가 투명하게 볶아졌으면 여기에 이건 flour, 밀가루예요. 밀가루 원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. 밀가루가 노릇노릇하게 될 때까지 볶아주세요. Stir fry two minutes. 자, two minutes has passed. 이 분이 지났습니다. 밑에 바닥에 밀가루가 노릇노릇하게 잘 볶아졌으면 이렇게 바닥에 노릇노릇하면 돼요. 여기에 이건 우유예요. 밀크 원, two, 두 컵 넣어주시고요. 고루 섞어주세요. 이렇게 해서 boil three minute 보글보글 끓으면 돼요. 한 two minute, 이 분 정도 끓여주세요. three minute has passed. 삼 분이 지났습니다. 이 분에는 안 끓어서 삼 분 했습니다. 보글보글 끓기 시작하면 이건 슬라이스 치즈예요. 슬라이스 치즈 일, 이, 두 장 넣어주시고요. 이건 파마산 치즈예요. 파마산 치즈 어, 다 넣었다. <laughs> 원 tablespoon 소복하게 넣어주시고요. 고루 저어주세요. 이렇게 농도를 봐가면서 고루 저어주시고요. 자, 농도가 어느 정도 나왔으면 이제 이렇게 고루 잘 바깥에서부터 안으로 이렇게 밀어 넣어가면서 끓여주시고요. 이제 치즈의 간이 어느 정도 나왔는지 간을 보시고요. 간이 약간 모자라면 이건 소, 소금이에요. 소금. 아우, 장마철이라 소금이 안 나와요. 소금 원 티스푼 넣어주시고요. 이건 ground black pepper 후춧가루예요. 후춧가루 한 번, 두 번, 세 번 뿌려주시고요. 이제 turn off, 불 끄시고요. 소스는 다 만들었습니다. 자, 이렇게 소스는 고루 섞어서 다시 한번 간 보시고요. 자, 다시 한번 간을, 면을 되기 때문에 딱 좋아요. 자, 소스는 이렇게 두시고요. 이제 면 삶을 물 얹어 보겠습니다. 이건 cool water 찬물이에요. 찬물에 이건 salt, 소금이에요. 소금 원 티스푼 넣어주시고요. 자, 불을 켜시고요. Medium heat 중불로 하시고요. Boil 끓여주세요. 오늘은 삼 인분이니까 이건 이백 밀리리터를 이백 밀리리터 컵이에요. 이백 밀리리터 컵으로 소복하게 원, 투, 쓰리, 세 컵 넣어주시고요. 자, 이제 물이 끓으면 이렇게, 와, 물이 잘 끓고 있습니다. 그냥 확 부으면 안 돼요. 조금씩 이렇게 넣어주시고요. 솔솔솔 흔들어 가면서 넣어주세요. 이렇게 넣으시고요. 한번 저어주시고요. Boil twelve minute, 십이 분간 삶아주세요. 자, 일 분이 남았습니다. 아주 시-, 십일 분이 됐으니까 소스를 얹으시고요. 불을 켜시고요. 소스를 데워주세요. 이건 아직 일 분 정도 더 남았습니다. 소스가 식었으니까 살짝 데워주시고요. twelve minute has passed. 십이 분이 지났습니다. 불을 끄시고요. Turn off. 이제 파스타를 이렇게 건져 넣어주세요. 물기 꼭 안 짜도 돼요. 이렇게 넣어주시고요. 파스타가 불지 않게, 이건 올리브 오일이에요. 올리브 오일 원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. 고루 섞어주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고루 섞어주시고요. 물기가 너무 많아도 안 되지만 너무 없어도 안 돼요. 이렇게, 이렇게 해서 원 minute, 일 분 정도 소스가 스며들 수 있게 볶아주세요. 원 minute has passed, 일 분이 지났습니다. 고루 잘 섞였으면 turn off, 불 끄시고요. 무거워요. 자, 이제 오늘을 또 들이 썰고 삼 인분이니까 이렇게 삼 인분으로 나누시고요. 이렇게 또 넣으시고요. 넣으시고요. 소스도 넣으시고요.
이렇게 그릇을 이렇게 옮겨주시고요. 음식이 접시의 중앙에 오게 고루 놔주시고요. 이건 green onion 실파예요. 위에 파마산 치즈 솔솔 뿌려주시고요. Green onion 실파도 위에 솔솔 뿌려주세요. 치즈 소스 파스타 다 됐습니다. 치즈 소스 파스타 is ready.